안녕하세요. 뉴젠솔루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메뉴인 직원 신용카드 경비 사용 명세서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해당 메뉴는 직원이 개인 카드로 사용한 회사 경비를 입력하여 연말정산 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에서 신용카드 탭에 차감해야 하는 금액을 불러오거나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사용하기 전 환경등록 메뉴의 전체 탭에 부서 사원 코드가 사용으로 설정되어 있어야 하며 일반 전표 입력은 내용을 불러올 시 회계 탭의 십육 번 신용카드 매입 입력창 사용 여부 일반 전표를 일 번 사용으로 선택 후 입력해야 합니다. 인사급여의 사원 등록과 부서, 사원 등록에 모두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하며 거래처 등록의 신용카드 종류가 매입이면서 일 번 일반카드인 경우에만 불러오기가 가능합니다. 불러오는 방법입니다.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유형이 오십칠 번 카과 오십팔 번 카면 오십구 번 카형인 전표를 불러오며 이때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의 상단 신용카드사와 부서사원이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. 공급처를 입력하면 불러오기 시 사용처에 반영되며 입력을 안 해도 신용카드사와 부서사원만 입력되어 있으면 내역을 불러옵니다. 일반 전표 입력은 부서사원을 입력해야 불러오기 시 반영이 되며 카드 등 사용 여부가 일 번 신용카드 등 또는 이 번 현금영수증인 경우에만 반영이 됩니다. 이때 일 번 신용카드 등인 경우 카드 등 사용 여부에서 카드를 선택해야 하며 유형이 거래처 등록에 일 번 일반 카드로 되어 있는 카드를 선택해야 합니다. 금액이 삼만 원 이하인 경우 적요란의 직원카드 또는 직원 현금영수증으로 작성되어 있어야 불러옵니다. 거래처 입력을 안 해도 적요란에 해당 단어가 입력되어 있으면 불러오며 거래처의 거래처 코드를 입력 안 하고 거래처명만 입력 시엔 사용처의 거래처명이 반영됩니다. 적요란에 직원카드로 되어 있는 경우 구분값은 카드로 반영되며 직원 현금 영수증으로 되어 있는 경우 구분값은 현금으로 반영됩니다. 불러올 때는 직접 에프 이 번 코드 도움을 하여 사원을 선택하여 불러올 수 있으며 또는 데이터를 불러올 사원을 체크 후 상단 Shift 에프 원 사원 불러오기를 통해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에프 사 번 전체 사원을 선택 시 전체 사원을 한 번에 불러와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직접 입력한 데이터는 전표 구분이 입력으로 반영됩니다.
불러오기 전 상단 에프 삼 번 일반 전표 불러오기 옵션을 통해 불러오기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기본으로 일반 전표 현금영수증 사용분 포함 여부는 포함이며 일반 전표 삼만 원 이하 경비 사용분 적요 반영 여부도 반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반 전표 입력에서 카드 등 사용 여부 이 번 현금영수증으로 입력한 데이터를 반영하는 경우는 일 번 포함으로 설정하며 반영하지 않을 경우에는 영 번 미포함으로 선택합니다. 경비 사용분 적요 반영 여부도 일 번 반영 선택 시 일반 전표 입력에서 금액이 삼만 원 이하인 전표이면서 적요란에 직원카드 또는 직원현금영수증인 데이터를 불러오며 영 번 반영 안함을 선택 시 해당 데이터를 불러오지 않습니다. 이때 주의할 점으로 불러오기 옵션을 바꾸게 되면 사원 불러오기를 다시 하여 반영해야 합니다. 만약 직접 입력한 내용이 있을 시 에프 사 번 전체 사원이나 Shift 에프 원 사원 불러오기를 하면 기존에 입력한 데이터는 삭제되므로 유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 불러온 데이터는 카드, 카드번호, 사용처만 수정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입력한 데이터는 연말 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에서 신용카드 등 탭에서 개인카드 등 경비 사용 금액을 확인할 수 있으며 내역 보기를 통해 신용카드 등 회사 경비 사용액을 차감할 수 있습니다.